시진핑 주석이 어제 국가 발전의 주요 이론과 실제에 대하여 의견을 표했습니다. 먼저 공동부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요. 특히 할 만한 것은 공동부유를 어떻게 이룰 것인지에 대해서 아직 탐색 단계에 있다고 이야기한 점입니다. 두 번째로는 자본의 특성을 잘 파악해야 된다고 했는데, 그러면서 자본의 탐욕을 과소평가해서는 안 된다고 했습니다. 이것은 민간 대기업의 시장 농단 행위와 같은 그런 불공정한 행위에 대해서는 앞으로도 압박을 계속할 것이라는 그런 의미로 해석이 됩니다. 세 번째는 원자재 공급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특히 식량 문제를 강조를 했죠. 네 번째는 중국이 대면하고 있는 여러 리스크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가장 큰 리스크로서는 역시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이야기를 했죠. 이것은 최근에 있었던 경제 정책의 전환에 따라서 상당수의 사람들이 이제 방역은 이제 푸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성급한 기대를 갖는 점에 대해서 주의를 해야 한다고 메시지를 전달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 탄소 중화에 대한 올바른 이해를 촉구했죠. 그리고 시진핑 주석과는 별도로 리커창 총리에 대한 뉴스가 있었는데요. 이것이 또 저의 주의를 끌었습니다. 왜냐하면 보도의 내용은 사월 이십오일에 리커창 총리가 반부패 관련하여 발언한 내용이었기 때문입니다. 이제까지 보도를 하고 있지 않다가 이 시점에 와서 대중들에게 공개를 한 것이죠. 그 사이에 있었던 변화는 바로 방금 말씀드렸던 방역과 경제정책에 대한 중국 지도부의 새로운 인식과 합의가 이루어진 일이 있습니다. 중국의 정치가 언론 보도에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를 엿볼 수 있게 합니다. 여러분 참고하세요.